어디 있어?
여기 여기. 이편동심 정봉주 목화씨는 문희자.
맞아?
어. 역사는 흐른다. 다 여기 여기. 황금 보기를 여기야. 알겠지?
이쪽?
어. 황금 황금 황금. 자.
황금의 보기에 불같이 하라. 제역 한노래 말씀 받들자.
과학자 명시.
역사를 간다 어디야? 신경교교 인구 우리인에게 그냥 우주커 발사운다 박지우 조왕의 비밀 구하니
대마도 오, 대박. 오. 정태세 문단세 사육신과 십시 몸 바쳐서 논개 행주치마 권율 역사는 흐른다. 아우 잘했어.
통일도
여기. 대쪽 같은 사막사 어사 박문수 3년 공부 한석봉 단원 풍속도 여기 방랑시인 김삭가치도 김정호.
신문대왕 신문고 장종유만가 진짜 떠냐뇨.
아이 깜짝이야.
살겠다.
내가 못 살겠다. 내가 못 살겠다. 왜 역사는 흐른다. 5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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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절.
만세 유만수 어린이날 방조 이주행가 신손에 장군의 아들 김과
황산 충석 역사는 흐른다.
물도 많아 꽃은 능랑하다 땡유와 같이
마음 혁거세
같이 전부다
광개토대왕 신라장군이 사부 백결 선생 야, 아, 아,
어때 내 것이
원효대사 해고
여러분을 짤 발로 차겠습니다.